대표님께서 세상에 비밀이 있다면 뭔가를 지속적으로 꾸준히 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그게 정말 맞는 말이고, 왜냐하면 사람 뭔가를 지속적으로만 한다고 해도 이제 어느 정도 성공은 할 거라는 거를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제 말 그대로 세일즈가 먼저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상품을 이제 무조건 고객들에게 먼저 접촉을 하고 제가 갖고 있는 걸 사람들에게 말하고 어필을 하고, 이제 그러면서 이제 사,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이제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그런 상품이 될 때까지 좀 더 보완을 해서 계속 그렇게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판매를 해서 이제 그렇게 고객 한 명, 두 명부터 이렇게 설득을 해 나간다면은 분명히 그렇게 지속적으로 해 나가면 이제 세일즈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